광주시 교육청은 최근 심의를 거쳐 2020학년도 친환경 식재료 공급업체를 선정하고 품목별 공급 가격을 결정했습니다. 광주산 친환경 무농약쌀 20kg 공급 가격은 56,000원으로 지난해보다 1.82% 올랐는데요. 이 친환경 고춧가루 1kg 공급 가격은 34,000원, 포기김치 1kg 공급 가격은 4,000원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친환경 식재료 확대 정책과 생산자 물가지수, 공급업체 희망 가격 등을 두루 반영했습니다. 특히 광주 지역의 친환경쌀 재배 면적은 지난 2013년에 152헥타르에서 매년 꾸준히 증가해 2019년 546헥타르로 3.8배 늘었습니다. 시교육청이 광주 농가에서 생산한 친환경 쌀을 우선 구입해 농가소득 증대에 기여한 덕분에 가능했다는 평가입니다.